자, 승택이 초구 쳤습니다. 그렇죠. 더블이에요. 잡았고요. 그렇죠. 아웃. 초구 초구 번트 번트 잘 됐어요. 잘 됐어요. 일 루에서 아웃. 쳤습니다. 시율이 잘 잡았고요. 일 루에 아웃. 자, 승택이 이 구 쳤습니다. 시율이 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. 자, 자, 승택이 이 구 쳤습니다. 이거 나올 수 있어요. 그렇죠. 나이스! 이루수 시율이가 잘 잡아서 유격수 다운에게 토스를 했고요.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던지면서 병살을 만들어냅니다. 항구 쳤습니다. 오버입니다. 이루수 키 넘길까요? 아하, 유격수와 이루수가 겹치긴 했는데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. 쳤습니다. 베이스를 맞았고요. 토스했고요. 일 루에 아웃! 자, 마운드를 맞으면서 공이 튀었는데 그걸 잘 잡으면서 병살을 만들어냅니다. 오늘 병살만 세 개입니다. 병살만 세 개. 이 사 일 이로 제오 구 쳤습니다. 높게 뜬 볼. 좌익수가 잘 잡아냅니다. 자, 와인드업 제삼 구 쳤습니다. 아우, 삼 루 스키를 살짝 넘어갔고요. 중계 빨리 줘야 됩니다. 이 루 잡아야죠. 그렇죠. 잡을 수 있어요. 그렇죠. 아웃입니다. 어.